네, 다니엘 씨, 네.
네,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자, 우리 강다니엘 씨가 또 아주 아니 날이 갈수록 더 멋있으시는 것 같아.
그러니까요.
네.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. 네. 네, 왼쪽 봐주시고요. 자, 가운데.
네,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
아니, 최근에는 사실 춤, 노래, 그리고 진행까지 너무 잘해가지고.
네, 못하는 게 없으세요, 정말.
네네, 완전 뭐 완벽한 친구 아니겠습니까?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니엘 씨 감사합니다. 네.
네, 잠시 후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같이 사진 찍고 싶은데 보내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예.